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은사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성령의 은사를 받으셨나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성령의 은사를 달라고 간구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에베소서 사 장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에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통하여서 열한 가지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묵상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두 번째는 지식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오는 세 번째 성령의 은사는 특별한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성령의 은사 다섯 번째는 신유의 은사들입니다. 바로 병 고치는 은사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다섯 번째 성령의 은사는 능력 행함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여섯 번째는 예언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일곱 번째 성령의 은사는 영들 분별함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성령의 은사 여덟 번째는 각종 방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홉 번째 성령의 은사는 방언을 통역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열 번째 성령의 은사는 서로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묵상하는 열한 번째 성령의 은사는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대부분의 은사가 타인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성령의 은사를 받지만 다른 사람을 위하고 공동체를 위한 은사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나를 위한 은사가 있습니다. 바로 방언입니다. 방언은 나의 믿음과 나의 은혜를 위해 주어지는 은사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믿고 고백해야 되는 것은 성령의 은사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우리는 공동체를, 교회를 더 온전히 섬기고 또 능력 있게 섬겨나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나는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내게 은사를 주시고 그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성령의 은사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로 우리가 사역해 나갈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그 은사를 가지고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